당신 누구십니까?
저는 구번서입니다.
네.
아닙니다. 구번하입니다.
아, 네. 오늘 다 의상이 다 또 누구십니까?
저, 저, 저는 번개맨, 진짜 번개맨입니다.
진짜 번개맨입니까? 어우, 잠깐만요.
이제는 아니야, 나야, 나.
어.
나야, 나야, 나.
우리 이거 할까?
뭐 하자고요?
뭐라고? 자, 형아, 서. 그리고 본유 다. 이번엔 누나 쓰고 너 서.
쓰고. 서.
형아, 이렇게.
번개!
이렇게. 본유 다. 야, 본유 다음 너 서.
빠우!
어, 서. 그래서 뭘 할 건데?
됐다. 이렇게 하고 난 이쪽.
응, 자.
이쪽 해. 너 이렇게. 너 이쪽 해. 아니, 너 이쪽으로 하라고.
번개!
아니, 아니, 고개 옆으로 이렇게 숙여. 자, 이 머리, 머리카락 좀.
번개! 번개!
야, 본야, 이리 와봐. 본야, 머리.